중 나갈게요.
네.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작게 연막 좀요.
중 나왔어요.
중 나왔다.
나왔다고?
중 나오는 거 작게 작게.
나이스.
빙 하나 더.
나 빙 계속. 오, 나이스.
빙이요.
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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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우물 나왔다. 우물.
짤 짤 짤 짤 짤 짤.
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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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큰 오세요. 큰 없어요. 개피 개피. 와, 윈체 돌았나. 윈체 존나 못 쏘네.
응?
뽀나 조심.
설중.
지한 거?
큰 설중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계속 나갈게요. 빙샷 맞았다.
아, 쳤다.
까비.
우물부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작빙? 2턴이 총 쏘던데 조심.
패스. 하나. 오른쪽 쓰나? 안 했구나.
1병 개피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 설.
패스 몰라, 패스.
적배짤 적배짤. 뭔데?
중에 핑 하나 더. 핑 두 개요.
2층 한, 아, 2층 아니구나. 짧게.
오케이.
이거 지르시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천천히 할게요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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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패스, 패스, 패스.
루아임 울베폭 울베폭.
핑 하나. 폭. 우물에 핑 하나.
패스 하나 더, 패스 하나 더.
우물에 폭 하나.
패스 하나 더.
우물에 폭 하나. 2층에 폭. 각박.
뭐야?
중울배.
패스한다, 패스, 패스.
아,
작 뚫었어요. 작으로 오셔도 돼요. 작게 박스.
뭐야?
1병 필 잡았다. 저희 스나 없지 않나? 설중. 작설중, 작설중.
2층 하나, 2층 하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중해빙, 중해빙, 중해빙. 작적배 먹어줘요, 작적배. 아마형 여기 왼쪽에 숨으세요. 작게 바로 왼쪽에. 오케이, 중에 빙 두개 까시고. 네, 바로 왼쪽에 숨으세요.
중 하나 더 봐. 중적배 하나 더 봐. 갔다.
나이스. 울배, 울배.
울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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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배. 중차, 중차. 중차. 중차 있어요.
살아있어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요. 아, 나가시는구나.
빙 하나.
어, 밀렸어.
작게 폭 하나. 벙커빙 하나, 벙커빙 하나, 벙커빙 하나.
바닥.
빙 하나.
나빙, 나빙.
흔한 폭 하나.
등 나온다, 기둥에.
중울배, 중울배, 중울배.
나이스 폭.
우물 고안갈. 우물 고안갈.
작짤, 작짤, 작짤.
일단, 우물
단층도 있어, 단층.
단층 하나 더, 단층 하나 더.
나이스. 이거 큰 적배 아니야?
큰 기둥, 큰 기둥, 스나.
기둥? 오케이.
와, 돌격이다.
어, 돌격.
돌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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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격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또 나가실래요?
나갈게요.
네, 제가 중접배 작업해드릴게요. 큰은 길빙만 까시면 돼요, 길빙.
개돌이야, 개돌.
네.
빌딩 하나.
중접배 짤.
반짤, 반짤, 반짤.
올라왔다.
단층이 빙 두 개, 중울배.
벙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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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울배 좀 조심.
중울배 짤.
기둥에 폭 뛴다.
하나 안 나요? 어, 계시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
좋아요, 좋아요. 또 나가시나요?
이렇게 계속 나갈게요.
네.
개돌.
빌딩 하나.
계속 빙 올라왔어요.
네, 저 빙.
길빙 하나 더.
기다 조심.
기둥에 폭 하나.
중접에 빙 하나.
큰에서 나와야 돼.
단층에 하나, 단층.
패스, 패스.
단층에 폭 하나.
자.
아,
아, 작짤.
와, 계속
큰, 흔한.
작 두 명 짤.
나다, 계속 빙. 계속 빙 나다, 계속 빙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공격 많이 땄네 그래도.
네가 폭 먼저 던질 거야?
네.
오케이, 그러면 아마형님 삥.
네.
중 나와요. 중 나와. 중 나왔어. 중 나왔어. 중 나왔어. 중단층 조심.
아, 올배빙, 올배빙.
삐.
각박 삥 하나. 좀 못 간다. 각박에 폭 하나.
이미
옥물 들어간 것 같은데, 이거?
국물 없어요.
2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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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포. 2층? 중울배 박스, 중울배 박스, 울배 박스.
1병 양념 1병 양념.
2층
나이스.
아깝다, 차.
안 하네.
하나 반.
나 각박 나이스.
개피, 개피, 도역 개피.
울배 반, 울배 반, 울배 반, 울배 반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설폭 좀 빨리 깔걸. 타이밍 잡고 던졌는데.
뭐야, 2층, 뭐 2층 소린데?
짜굴배핑 짜굴배핑.
자살했다.
아, 2층에 있네.
자기 하나, 삥 하나, 자기 삥 하나. 자.
잡았어요?
해체, 해체!
어, 알어.
달려!
알아서 할게. 훈수들 킬댄 아니잖아.
이 누르고, 2키 눌러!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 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고정키 풀어.
어떻게 푸나?
그 설정창 들어가면 뭐 안 뜨게 하는 거 있어.
아니, 이거 막 자동으로 쌍기역 되는데?
아, 윈테는 그거 어쩔 수 없어.
빙 하나 빙.
중 2층 조심. 아이고, 나 삥 또 삥.
동물배빙.
각박 빙 하나, 각박 폭 하나.
작게 조심, 조심.
대각빙 하나, 대각빙 하나, 대각빙 하나.
우물 나가요.
각박빙 하나, 각박빙 하나.
딱 좋았다.
작이에요, 작. 클라 밀어버려요.
중차 하나 반, 중차 하나 반, 중차 하나 반. 1병 반, 1병. 반짤.
짤짤짤짤. 작게, 작게 소리, 작게 소리.
지하로 갔어요, 지하로.
아니, 이거 왜 2층에서 안 봐줬어?
아, 만, 개피.
이것도 짝이다.
개피래요. 설대, 설대, 설대. 뛰세요, 뛰세요. 설대, 설대.
얘 아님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방금 작게 아예 올라와 있던데? 중 나온 건 없어요. 중저배 빙 하나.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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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
각박 폭 하나.
2층, 2층. 2층 짤.
나 아니야, 삥 아니야.
우물, 우물. 그죠, 그죠, 그죠. 그죠.
와, 각박, 각박 4.
각박 4.
보안나 반, 보안나 반. 반짝, 반짝, 반짝.
2층.
2층 하나, 2층 하나 반.
짤짤짤짤.
각박.
알없잖아이.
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개 놀랬네. 각박 4명. 씨.
Yo, I ain't here for the money, I ain't here for the fame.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, I'ma do it all for you. Come along and see it's true, but the world is pretty cold, you might need a sweater too. I'ma put a right.